자, 여기는 경기도 군포 고재영빵집 빵빵TV 머그컵 카스테라 두 번째 시간입니다. 그래서 머그컵 오븐 없이 만들 수 있는 머그컵만 가지면, 네, 이성진 선생님 레몬을 넣어서 레몬 카스테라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몬 카스테라도 만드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머그컵 카스테라에. 근데 단지 이제 재료가 조금 달라진다는 거, 그거 하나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들기도 쉽고, 네, 어차피 재료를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는 그렇게 지난번 카스테라하고 그렇게 별반 차이는 없습니다. 제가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제가 이거 화면을, 제 배가 나오면 안 되는데, 배가 나오면 안 되는데, 자, 설탕입니다. 설탕 20g. 백설탕 대신 황설탕 넣으셔도 됩니다. 설탕 20g. 네. 그 다음에 계란 1개. 계란은 특란이어야 됩니다. 계란은 특란이어야, 특란은 60g 짜리거든요. 60g 특란으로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밀가루는 30g. 그 다음에 베이킹 파우다 한 꼬집, 조금, 아주 조금입니다. 많이 들어가면 이게 그 머그컵에 흘러 넘치거든요. 그래서 베이킹 파우더는 아주 조금만 넣으시면 됩니다. 너무 많이 넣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레몬 껍질입니다. 레몬 껍질. 레몬 향을 내는 건 레몬 껍질을 넣어서 레몬 향을 내는 겁니다. 이거는 레몬 껍질은 깨끗이 씻은 다음에 잘게 다지셔야 됩니다. 이 씹을 수 있을 정도로. 너무 크게 넣으면 안 되기 때문에 레몬 껍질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가까우면 한번 같이 하면 좋은데. 그 다음에 생크림.
보이시나요? 카메라가 있죠? 생크림 20g입니다. 20ml. 생크림 20ml. 레몬은 반 개입니다. 반 개. 레몬 반 개. 2분의 1개 껍질. 그 다음에 버터는 30g. 보이시나요? 버터. 이제 버터는 먼저 녹여줘야 됩니다. 버터는 전자레인지에다가 해서 먼저 녹이도록 하겠습니다. 전자레인지에 녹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필요한 도구는 이겁니다. 머그컵. 머그컵하고 포크만 있으면 간단합니다. 머그컵, 포크. 그러니까 머그컵 안에서 반죽이 다 이루어질 거고요. 그리고 머그컵 채로 전자레인지에 들어갈 겁니다. 그러니까 머그컵이 열 전달이 좋기 때문에 머그컵에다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전자레인지에 버터가 이렇게 조금 완전히 안 녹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저어서 완전히 녹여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버터 녹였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반죽을 하겠습니다. 자, 재료 확인을 먼저 한번 하고요. 재료 다시 한번. 계란 1개. 자, 계란 1개. 생크림 20ml. 그 다음에 녹인 버터 30g. 그 다음에 레몬 껍질 반 개 되겠습니다. 그리고 밀가루 30g에 베이킹 파우다 한 꼬집, 그 다음에 설탕 20g. 설탕을 많이 넣으면, 너무 많이 넣으면 달기 때문에 설탕을 조금 적게 넣는 겁니다. 지금부터 이제 반죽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머그컵에 계란을 먼저 깨서 넣습니다. 머그컵에 계란, 머그컵에 계란, 머그컵에 계란을 넣고요. 그리고 살짝 노른자가 깨지고 보시면 흰자가 풀어질 정도까지만 섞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카메라를 조금 더 내려서 반죽하는 과정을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를 조금 더 내려서, 자, 반죽 이렇게 보이시죠? 여기가 딱 좋네요. 이거를 살짝 돌려야 될 듯. 자, 그냥 흰자가 풀어질 정도만 계란을 섞어주시면 됩니다. 너무 오래 섞어도 손만 아프고, 예, 들어오신 분. 여기에 계란 하나만 들어가 있습니다. 계란 한 개, 계란 한 개, 계란 한 개를 넣고 섞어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설탕입니다. 설탕을 넣고 설탕을 섞어줍니다. 설탕. 이렇게 천천히 힘 들지 않고요. 한 6, 7살 아이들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집에서 만들어 드시면 아이들하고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이들하고 뭐 오븐이 없어도 되고 머그컵하고 뭐 재료만 있으면, 재료는 다 냉장고에 다 있는 것들이니까 이렇게 섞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밀가루하고 베이킹 파우더를 섞어줍니다. 밀가루하고 베이킹 파우더. 이게 이 근처에 계신 분 이렇게 밀가루를 섞은 다음에 이제 밀가루를 천천히 섞어줍니다. 밀가루를 섞어줍니다. 밀가루는 이 머그컵 모서리가 잘 안 섞이기 때문에 모서리까지 잘 해서 섞어주셔야 됩니다. 자, 너무 밀가루를 넣고 시간을 지체하면 덩어리지거든요. 그러니까 빨리 이거는 섞어주셔야 됩니다. 아이들도 그렇고 이렇게 진지하게 진지 모드로 섞어주셔야 됩니다. 이 밀가루가 안 풀리면 드셨을 때 덩어리진 게 있으면 식감이 조금 안 좋거든요. 자, 이렇게 섞어줍니다. 자, 이렇게 여기에 지금 계란, 설탕, 밀가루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계란, 설탕, 밀가루 여기 보시면 섞었습니다. 생크림을 넣어줍니다. 생크림 20. 자, 이렇게 부어서 생크림이 들어가야 카스테라가 조금 더 부드럽습니다. 생크림이 안 들어가면 카스테라가 조금 더 딱딱해지기 때문에 생크림을 넣어줍니다. 네. 자, 박찬목님 어서오세요. 김민주 선생님 어서오세요. 자, 이렇게 생크림을 넣고, 예, 이렇게 섞어주면 됩니다. 좀 생크림을 넣기 때문에 색이 조금 변했죠. 하얗게. 자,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버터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버터 30g, 녹인 버터 30g입니다. 이렇게 넣고 또 살짝 섞어줍니다. 이렇게 섞어주면 됩니다. 녹인 버터를 넣고 이렇게 살짝, 너무 뭐 오래 섞을 필요도 없고요. 밀가루까지 다 넣기 때문에 이렇게 살살 섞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섞어주세요. 자, 이렇게 모서리를 특히 잘 섞어주셔야 됩니다. 밀가루가 안 섞인 거나 이런 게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제 반죽이 많이 부드러워졌죠. 생크림하고 버터까지 들어갔기 때문에 반죽이 엄청 부드러워졌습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는 베이직 카스테라고요. 자, 여기에 이제 레몬, 마지막으로 레몬 껍질을 넣습니다. 레몬 껍질을 넣으면 이게 이제 레몬 머그컵이 되겠습니다. 손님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몬 껍질까지 들어갔기 때문에 조금 덩어리진 거는 레몬 껍질입니다. 자, 보시면 레몬 껍질까지 완전히 다 들어갔습니다. 자, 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반죽은 다 된 거 전자레인지에 1분 40초만 돌리면 됩니다. 이게 끝입니다. 반죽하고 하는데 한 5분 정도? 5분도 안 걸리고요. 10분 안에 만들어 먹을 수 있는 카스테라입니다. 간단하게 집에서 아이들하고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예. 자, 이렇게 걸쭉하게 됐지요. 이걸 이제 전자레인지에 1분 40초만 돌리면 끝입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에 드실 때는 생크림이나 이런 걸 위에 올려서 드셔도 되고요. 카스테라이기 때문에 조금 퍽퍽한 맛이 난다고 할까요? 그렇기 때문에 생크림이나 우유 이런 거 준비하셔서 같이 드셔도 되게 좋습니다. 자, 옆에를 깔끔하게 하고, 집에 머그컵 하나씩은 다 있잖아요. 머그컵하고 전자레인지 하나쯤은 다 있으니까 전자레인지에 그냥 오븐 없이 전자레인지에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자레인지에 돌리는데 제가 지금 핸드폰을 다 쓰고 있기 때문에 1분 40초, 제가 시간 재달라고 그러면 1분 40초 후에 땡 해주세요. 1분 40초 시간 좀 맞춰 주십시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분 40초, 1분 40초입니다. 자, 시간 좀 재주세요. 1분 40초. 어디 보자. 15분, 17분, 1분 40초, 1분 40초 되면 알려주셔야 됩니다. 아니면, 머그컵, 레몬 머그컵 카스테라, 레몬 머그컵 카스테라 만드는 중입니다. 자, 1분 40초, 지금 1분 지났나요? 꼭 1분 40초 되면 알려주셔야 됩니다. 이거 1분 40초 지나면 질겨서 못 먹습니다. 네, 1분 40초. 꼭 1분 40초 해야 됩니다. 자, 지금 카스테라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저거를 보여드릴 수 있으면 좋은데 전자레인지가 이렇게 앞에가 안 보이게 돼 있어 가지고 안에가 다 안 보여서 다 보이면 카메라 갖고 그 앞에서 지켜보고 있을 건데, 그래서 지금 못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1분 40초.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올라오고 있습니다. 레몬 머그컵 카스테라. 시간이 어떻게 됐는지 알려주세요. 1분 40초, 1분 40초, 1분. 이제 거의 다 익었습니다. 자, 이제 꺼낼 때가 됐습니다. 그러면 자, 꺼냈습니다. 자, 보셨을 때 아까 반죽은 되게 낮았었잖아요. 반죽이 머그컵에 반절 정도 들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렇게 3분의 2로 올라왔죠. 이게 이제 익으려고 할 때는 이게 더 이렇게 뿍 올라오거든요. 제가 다 익었는지 더 익어야 되는지 한번. 다 익긴 익었는데 레몬이 들어가서 그런가요? 좀 딱딱한 느낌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레몬 껍질이 들어가서 레몬 향이 되게 진하게 납니다. 제가 레몬 껍질이 들어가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레몬 머그컵 카스테라. 이게 다른 거보다 레몬이 들어갔기 때문에 반죽이 많이 부풀어 오지는 않습니다. 지난번 카스테라하고는 좀 다르죠. 보시면 이렇게 점을 잡아줘야 되는데 왜 안 잡아주지? 보이시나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 서양에서 보면 다 이렇게 카스테라도 이렇게 요즘은 다 이렇게 양손으로 먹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양손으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크림 찍어서. 생크림 이렇게 찍어 먹는 거하고 안 찍어 먹는 거하고 느낌이 다릅니다.